예, 안녕하세요. 저 어저께 약속드렸죠? 오늘 온다고. 나왔어요. 오늘도. 왜냐하면 날씨가 이렇고 솔직히 좀 쌀쌀한데도 뭐 손님은 별로 많지 않으시네요. 오늘 들어오시는 분들 많이 오셔서 같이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요, 요렇게 예쁜 양모 조끼, 요거는 양모예요. 오리지널 양털을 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거니까 손님들 있죠. 요거는 보시고요. 진짜 고급지다, 내가 마음에 쏙 드네, 괜찮아요 하면은 하나씩 손들어 주십시오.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색깔이 이렇게 두 가지인데요. 너무 이쁘게 나왔다고들 손님마다 입이 침이 말라요. 오늘 제일 지금 좋은 걸로 제가 오늘 처음 보여드렸고요. 요렇게 속에는 또 이렇게 이중으로 너무 있죠. 요거는 다 지금 했죠. 아시죠? 요거 완전 그 뭐랄까, 그 전에 우리가 많이 사입던 그런 스타일로 나왔는데 단가는 세면서도 그냥 막 그랬지만 지금 거는 가볍고요.
무스탕, 무스탕 송.
따뜻하고요. 실용적이고요. 요렇게 단추도 예쁘게 다 싸서 봤고요. 너무 고급지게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있습니다. 국내산이 요거는 아니고요.
뒤로 가, 뒤로.
프랑스제. 예. 요거 파리스 외국 수입품이에요. 근데 이제 이게 Made in China가 아니고 조금 좀 품격이 있는 스타일. 예, 괜찮은 겁니다. 예. 요렇게 해서 두 가지 컬러인데요. 사이즈는 한 가지예요. 사이즈는 요거 지금 제가 입은 사이즈 한 가지인데요. 육육칠칠 입으십시오. 그러면 아주 만성, 아주 첨상, 예, 아주 첨상구마, 아이, 아이고 좋은 거 너무 좋다고들 하시고요. 고객님들 말씀이 아우 정말 만지면은 손맛이 너무 좋으니까. 그리고 뭐 때 타는 것도 아니에요. 이게 양모는 원래가 때가 안 타요. 원단이. 그래서 실용적이기도 하고요. 고급스럽습니다. 가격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어차피 이렇게 좀 싸게 드려야 또 하나 가져가실 거 아니겠어요? 제가 그냥 어차피 하는 거, 그 대신에 이런 건 가격 조인하시면 안 돼요. 제가 최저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손님 있죠? 요거 칠만 이천 원 그냥 드릴게요. 칠만 이천 원. 그렇게 하시면 손님들 아주 진짜 저렴저렴하게 예쁜 거 너무 잘 사가시는 거예요. 배색 이쁘죠? 이렇게 다. 그리고 스피아 단추까지 이렇게 다 달려 있습니다. 예, 혹시 필요하시면 나중에 다 쓰십사 하고 너무 잘 나왔어요. 예, 요거는 솔직히 가격 택을 보여드린 기절하셔요. 그렇게 안 하려고 난 지금 현재 마진을 최저 단가로 하고 세금 내고 난 별 볼 일 없습니다. 너무 이뻐요. 칠만 이천 원. 보셨죠? 손님 색상 두 가지 다 이뻐요. 요건 요대로, 또 연한색은 연한색대로 귀여워요. 색깔이 아주 고급스럽고 털 자체가요, 입으면 정말 등짝이 훈훈한 게 너무너무 좋으십니다. 네, 외출복 가능하셔요. 진짜 예쁜 거예요, 손님. 예쁘게 입으시고요. 또 저런 거는 좀 하나 있으면 가끔 놀러 가시고 이럴 때도 속에다 하나 코디해 주시면 겉옷 벗고 놀 때 진짜 좋아요. 아시죠? 네. 그리고 이제 손님 있죠, 오늘은 요거 제가 양모가 아니고 요건 순모 모, 요거는 지금 이제 한 팔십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 올백은 아닌 것 같고 한 팔십 퍼센트 되는 거에다가 핸드메이드 식으로 아주 모양새를 잘했고요. 요 좀 보실래요? 자, 요 안에 요 짜임새 좀 보세요. 바느질 너무 잘 나왔습니다. 응. 오늘 제가 한번 입어봐 드릴게요. 사이즈는 요게 프리 사이즈예요. 자, 저한테는 아주 이쁘게 맞아요. 예, 요렇게 소매까지 뭐 진짜 아주 기가 막히게 맞네요. 예, 너무 이쁘신데요. 손님 요거 나 입고 싶은데요. 아주 이뻐요. 요거 주머니도 다 이렇게 봉해놨어요. 아직은 새 것이라. 예, 핸드메이드. 요거 소매는 어깨를 요거 요 좀 에리 좀 봐주세요. 꺾으셔도 되고요. 그냥 요렇게 오픈해서 그냥 하나 입으셔도 돼요. 요렇게 해서 티나 블라우스 같은 거 요런 식으로 제대로 입고 요런 거 요렇게 하고 바지만 요렇게 해서 연한색으로 코디 하나 해주시든가 까만 바지를 하나 코디 하시면 또 더 예뻐요. 네, 요런 거 윗도리 하나 장만하시죠. 요거 진짜 이쁘게 나왔는데 벨트는 아니면 안 매셔도 괜찮아요. 이건 뭐 굳이 뭐 액세서리니까 안 하셔도 되고요. 요건 요렇게 해서 늘어뜨리셔도 됩니다. 요거 예? 아시죠? 요렇게 뒤에 품 어떠세요, 손님? 이게 약간 나그랑식이라 어깨가 전혀 불편하질 않습니다. 아주 괜찮게 나왔어요. 조촐하고 멋지고 색깔이 첫째는 은은하죠. 예? 요거 팔십 퍼센트짜리 너무 가볍고 따뜻하고요. 메이커는 괜히 메이커가 아니고요. 요건 뭐 저희 선전을 꼭 그렇게 할 게 아니라 좀 브랜드 아는 분은 진짜 두 말도 안 하고 사가시는 건데요. 저 싸게 드리겠습니다. 요것도 우리가 여기서 파는 시세는 원래가 이 핸드메이드는 십구만 원대 갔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마세요. 내가 오늘도요, 요건 어차피 세일하겠다고 말씀드렸고, 요거 신상 나오자마자 그냥 손님들한테 제공합니다. 요거 지금 현재 있죠? 십삼만 팔천 원. 네, 요렇게 해서 사이즈는 한 사이즈예요. 요렇게 그냥 편하게 하나 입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기장도 너무 짧지 않고 너무 길지도 않고 적당하게. 보셨죠, 손님? 네, 십삼만 팔천 원 드리겠습니다. 음, 이렇게 세트짜리를 내가 또 설명을 드려야 되겠네요. 이거는 지금 손님들 있죠. 요거 요 조끼만 해도 너무 잘생겼다고들 좋아하시는데 오늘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제 어제까지만 해도 요건 지금 현재 이제 많이 팔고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만 삼천 원 드리겠습니다. 조끼 너무 이쁘지 않으세요? 여성스럽고 화사하고 깜장이라 해도 그냥 무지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 이뻐요. 반짝반짝 하는 게 목선에다 sparkle 요렇게 붙여줘 가지고 조금 좀 센스 있어 보이지 않으세요? 너무 괜찮으신데. 네, 진짜 괜찮게 나왔습니다. 요런 거. 요거는 조끼는 이만 삼천 원. 그리고 또 이제 제가 티에 대해서 설명 좀 하겠습니다. 이 티셔츠는요, 저희 티가 여기 지금 현재 괜찮게 나온 건데 가격은 좀 또 싸게 팔고 있으니까 하나씩 장만하시라고 꼭 권하고 싶은데 어떠세요, 손님? 자, 보시겠습니다. 여기도 있고. 짠, 짠짠. 여기 있어요. 요거 옷걸이 뒤집어서 아주 매력있게 걸어놨네요. 아유, 세상에.
음, 왜 그랬어요?
이렇게 세련되게 디스플레이를 했으니 나갈까? 자, 여기 있습니다. 요건 그레이, 옷 속에다 아무렇게 코디해도 괜찮으신 그레이. 요것도 브라운 커피 색깔 순면에다가 코팅제예요. 속에는 완전히 저기 그거 뭐야, 기모를 넣었기 때문에 아주 따뜻하고요.
기모.
요렇게 해서 검정까지 요렇게 네 가지. 예, 요거 보시겠습니까? 아주 이뻐요, 손님. 요렇게 생겼고요. 또 여기는 요 안에다가는요, 이렇게 기모가 들었잖아요. 기모 쫙쫙 늘어나면서 기모라 따뜻해요. 옷 이 무게감도 많이 느끼지 않으면서 가볍고 따뜻하고 실용적 하나 꼭 입으십시오. 이만 팔천 원. 요거 병목 요 옆에 언밸런스 요 주름 이만 팔천 원씩 네 가지 칼라 보셨어요, 손님? 싸게 드리니까 장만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오늘은 윗들이 모듬전을 한번 가겠습니다. 저희가 요거 지금 현재 보셔요. 자, 요렇게 잘생긴 아이. 요거 지금 뭔지 아시죠? 속에 충전재는 요건 오리, 오리털. 그리고 사이즈는 요거는 지금 현재 육육칠칠팔팔 넉넉하십니다. 사이즈가 두 가지 사이즈가 있으니까 손님들이 원하시면은 제가 보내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지금 사이즈가 아, 사 번이네. 제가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요거 요게 지금 벨트를 안 하시고 싶은 분들은 요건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빼버리셔도 돼요. 우리 그 고객님은 하나 빼갖고 입고 오셨더라고요, 오늘.
고객님들 이거 돈 주고 살래도 쉽지 않아요. 요즘 이런 오리털이 잘 안 나오거든요. 자, 요게 팔십팔까지. 색감 자체가 이게 아주 고급지죠. 색깔이. 엄마들이 입어놓으시면 요건 껴도 되고요, 안 껴도 되고. 빼셨어요. 우리 아는 분 뺐는데 좋더라고요. 없이 입으니까 부담이 없대요. 이 안에 충전재가 너무 많이 들어있어요. 오리털이. 그래가지고 입는 동시에 이건 훈훈한 거 있잖아요. 왜 이렇게 올려서 입어 놓으시면은 바람 한 점 들어갈 데가 없어요. 이거 너무 이쁜 거예요, 손님. 십팔만 원, 십칠만 원까지 팔았어요. 오늘은 제가 있죠, 요거 십이만 원씩 세일 드릴게요. 파격 세일입니다. 자, 요렇게 색깔은 요것도 있어요. 카키. 그리고 요 모자를 이제 설명할게요. 요거는 떼었다 붙였다 탈부착 너무 좋아요. 자, 요렇게 얌전하게 입으시고 싶으시면 한 세트 요렇게 두 개 주문하시면 되는데 하나만 하세요. 두 개 하시면 또 비싸다 그러니까. 자, 하나만 하세요. 내가 오늘 딴 때보다 조금 더 손님들 주머니를 좀 얇게 해드렸, 저기 저 두툼하게 만들어 드렸으니까 오늘 하나 준비하십시오. 자, 이뻐요, 손님. 카키도 입어놓으면은 조금 고급지게 나왔죠? 그죠? 색깔 괜찮습니다. 요거 다 요거 구스예요. 오리지널. 요거 완전 여우털이에요. 너무 괜찮습니다. 요렇게 이쁘게 입으십시오. 요렇게 해서 딱 입어 놓으시면은 바람 한, 한 점 안 들어와요. 너무 따뜻해요, 진짜. 예, 십이만 원씩만 받겠습니다, 손님. 없는 가격이니까 그러냐고 하세요. 이건 진짜 싼 거예요. 이렇게 드리면 잡으러 와요. 누가. 사 입은 사람들한테 혼나요. <laughs> 근데 이렇게 비싼 거 하면은 손님들한테 혼날까요? 좋은 것도 솔직히 또 찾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이것도 가져가신 분 저희 집에 몇 분 계시거든요. 다들 이쁘다 그러셔요. 한겨울 입기에는 진짜 최고입니다. 왜냐면 긴 거 있으신 분 있고 짧은 거 있으신 분 있는데 그 중에 하나씩 준비하셔야 돼요. 요거는 짧은 거 좋아하시는 분 계셔요. 왜냐면은 부담스럽지 않고 입고 나가시면은 정말 실용적으로. 응. 이렇게 너무 괜찮아요. 사이즈는 육, 칠, 팔, 구. 손님 주문만 하십시오. 요건 진짜 괜찮은 거예요. 너무 이쁘죠? 예.
요거 삼십이만 원씩만 주세요. 삼십이만 원. 이거는 속에 털이 뭐냐면은 구스예요. 오리가 아니고 구스털. 그리고 이렇게 다 이중으로 조절이 돼 있습니다. 저 좀 사이즈가 적은 분이 오셔서 이렇게 올려 입으셔도 되고요. 좀, 좀 편하게 입고 싶다? 네, 네, 내놓으세요. 그러시면 너무 편하고 좋고요. 뒤는 또 더 이쁘게 나왔죠. 아주 평평하면서도 세련돼 보여요, 옷이요. 요 색깔이 말이죠. 손님 검정도 있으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검정하고 두 가지를 비교를 했더니 손님들마다 또 다 취향이 다르시잖아요. 그래서 검정 좋다 하시는 분이 계시고 또 요거 블루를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요. 네, 너무 이뻐요. 검정도 아주 고급스럽고 멋지시고요. 외출도 되시고 세련되게 입을 수 있고, 한겨울은 요게 정장이죠. 나갈 때 티나 바지 입으시고 그냥 하나만 덧입으시면은 나가셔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남의 결혼식 석상 괜찮아요. 이런 거 겨울옷은 이렇게 고급스러운 거 이런 거 진짜 멋진 옷이거든요. 삼십이만 원씩만 받겠습니다. 삼십이만 원. 내가 요 옷을 보여드리고요. 조금 좀 저렴한 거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자, 어두운 색깔 몇 개 보여드렸는데 밝은 색깔은 끊임없이 나가고 계셔요. 얘가 인기가 아주 우리 집에 아리마스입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가볍거든요. 안 입은 것 같아요. 이거는. 응? 요렇게. 요거는 지금 사이즈가 구구예요. 저한테 좀 크죠. 약간 크죠. 엄마들이 가볍게 따뜻하게 그냥 후드로 입고 싶다. 이건 세탁도 그냥 물 세탁 가능하니까요. 요렇게 입으시면은 이제 소매는 짤 기른 거 싫으면 착 접어 올려도 돼요. 네, 요렇게.
네.
네, 요렇게 입어서 하셔도 문제가 없죠. 응. 너무 가벼워요. 안 입은 것 같아요. 이건 진짜 좋아요. 자, 요렇게 입으시고 요건 가격을 갖다가 제가 싸게 요건 십삼만 원씩. 십삼만 원이요. 아셨죠? 이런 것들 국내산 제작 요렇게 해서 나오는 거 십삼만 원에 팔면은 별 별로 없어요. 먼지밖에 안 떨어지는데 뭐 그래도 어쩔 수 없죠. 뭐 싸게 팔아야 하나씩 집어가시잖아. 그죠? 네, 요렇게 장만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여기 색깔도 요렇고요. 조금 진한 색을 찾는 분이 또 계셔요. 간혹가다 요렇게. 요거는 앞 디자인을 조금 요거보다는 밋밋하죠. 자, 깔끔한 거. 요렇게 뒤에다가만 요렇게 벨트 라인을 넣었어요. 응? 엄마들이 취향이 다 달라요. 열이면 열 다 다르시더라고요. 요렇게 해서 속에다가 밍크.
국내산 제작했고요. 요거 요렇게 해서 시보리를 달았기 때문에 여기 먼지 타는 거 좀 방지했고요. 화장대가 안 묻죠. 너무 가볍고, 가벼운 게 아니라 가볍고 <laughs> 사투리 나오네. 응, 이렇게 이뻐요. 입는 대로 다 괜찮습니다. 요거는 또 요 나름의 뭐라 그럴까, 색, 색감이 굉장히 멋지지 않으세요? 요거 소매를 요렇게 걷어 올리시게끔 아주 애진역에 다 돼 있습니다. 요거는 카브라. 음. 요거는 손님이죠. 가격은 똑같이 십삼만 원. 네, 보셨죠 손님? 이런 거는 가볍게 따뜻하게 입으려고 맘먹었다 그러면 실용적으로 한 이, 삼 년 입으시고 나중에 또 누구 옆에 있는 사람 누구 주시고 그렇게 하면 돼요. 이런 건 저희가 싸게 파니까 딴 데 가서 비싼 거 살 요량한다면 충분히 입으셔도 하자가 없어. 너무 이뻐. 진짜 괜찮아요 손님. 자, 요거는 우리 집에 손님들이 수도 없이 달래서 지금 현재 임자 엄청 찾아갔죠? 저도 하나 입었습니다. 솔직히 너무 좋아요. 예? 입으시니까 손님들 얘기가 아우 그거 정말 잘 입고 있어요. 너무 따뜻하고 좋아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진짜 제가 마음에 뿌듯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입다 이런 얘기하면 참 마음 무겁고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좋다는 소리 하시니까 제가 싸게 드리건 어땠건 간에 너무너무 감사하고 좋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입으시면은 요거는 정말 옷 자체가 무게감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따뜻한 걸로 말하면 정말 두 번째 가라면 서럽죠. 이거보다 더 따뜻한 옷은 없어요. 여기 목에다가도 이렇게 요거 저기 저기 그거 뭐야, 이건 깎은 토끼털이에요. 토끼털 오리지널. 그리고 뜯다 붙였다 할 수 있죠. 네, 요거를 지금 이제 이렇게 붙여놨지만 날씨 조금 푹해지면은 요거 띄고 또 요거 뜯고 띄었다 붙였다니까 다 띄어서 분리했다가 요 몸통만 입으시면은 또 조금 좀 더워질 때는 좀 커버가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입으시면 되고요. 너무 이쁘거든요. 이게 다 지금 구스입니다. 아시겠지만 구스 거의 털이에요, 손이. 예? 아시겠죠? 방전제요 다, 다 나와 있어요. 품질 표시가 다 돼 있으니까 믿고 사십시오. 이거 삼십칠만 원입니다. 방수제 다 했고요. 속에다가 이건 오리가 아닌 거위를 넣었고요. 또 요 속에 완전 우라도 너무 멋지게. 응. 사이즈는 육, 칠, 팔, 구. 구 같은 거는 허리 삼십육까지 입으셔요. 그러니까 손님들이 오다 하시면 바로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너무 좋다고들 하십니다. 요거 다 지금 이 털 자체가 싸구려가 아니에요. 폭스.
아시겠죠? 너무 이뻐요, 손님. 검정색과 요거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손님들이 그건 얘기하시는 대로 오다 해드릴게요. 뒤 디자인 좀 보실래요? 라인이 꼭 집어넣는 것보다 안 들어갔어도 웨이스트가 약간 좀 슬림하게 보이는 그런 옷이에요. 그러니까 날씬하게 보이신다는 얘기입니다. 너무 편하고 좋으시니까 하나씩 꼭 준비하세요. 한겨울 요건 몇 번을 입어도 꼭 필요한 옷이에요. 겨울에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가볍게 입으시면 너무 이쁘고요. 진짜 이쁜 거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옷이에요. 제가 부담 없이 제일 좋아하고 따뜻하고요. 가볍고요. 막 빨아도 되시고 사이즈 혹시 엄마들 큰 사람도 오시고요. 적은 분도 괜찮습니다. 요거를 예를 들어서 구구짜리 엄마가 맞춤으로 뭐 필요하다. 아이고 너무 예쁘다고요. 진짜 하나 사셔서 그냥 끝 안 나요. 하나 더 장만하시는 분이 많이 있어요. 예, 요걸 완전히 우리가 파는 이제 앙고라식으로 짰어요. 저희가 실이 비싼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신축감도 있고요. 따뜻하기도 합니다. 그 대신에 세탁기 빠시잖아요. 빨아서 그냥 탈수만 하시면 되는데요. 어떤 분이 이거를 갖다가 건조를 했대요. 건조. 근데 건조 같은 거는 여기 안 맞아요. 나빠요, 그거는. 그러니까 그냥 요거를 완전히 물만 빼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말려 입으시면은 요 털도 다 살아나고요. 너무 이뻐요, 요거. 자, 이쁘겠어요? 안 이쁘겠어요? 요렇게 사이즈가 구구까지도 엄청 이쁘게 맞아요, 손님. 꼭 하나 장만하시고요. 꼭 필요하신 분 계시면 손 들어 주십시오. 요거 색상이 지금 요건 보라. 이게 좀 없던 색깔인데 올해 좀 만들었어요. 이건 색깔을 제가 지목해서 저기 나염을 한 거예요. 요게 또 그러고 요렇게 체리. 체리 핑크 같은 거는 딴 집의 체리하고는 조금 모양새가 조금 달라요. 너무 이쁘게 나왔다고 합니다. 고객님들 얘기가 그래요. 저보다도 너무들 좋다고 그러시니까 한번 믿고 팔아줘 보세요. 너무 잘생겼어요. 요 허리 삼십사까지도 무조건 맞으시는 거고요. 너무 괜찮으십니다. 노랑 없어요. 요거 이제 한 두 장 남았나? 노란색 같은 거는 좀 귀해요. 왜냐하면은 딴 집에 없는 거 색깔 이건 만들었는데 색상을 지금 현재 우리가 팔아보면은 노란색 같은 것은 좀 귀한 색깔이라 가져가는 사람은 무작정 이 색깔만 팔아요. 그래서 손님 물건이 지금 딸렸습니다. 요거 두 장 남았으니까 필요하신 분 계시면 빨리 들어오십시오. 네, 이뻐요 아주.
초록도 좀 보세요. 요 초록 얼마나 이뻐요. 정말 이쁘죠? 이런 건 진짜 있을 때 사십시오. 오만 구천 원씩만 받겠습니다. 오만 구천 원. 티쪼가리 값밖에 안 돼요. 사실은 웬만한 티셔츠 울로다 우리가 폴리죠. 폴리 울인데 그거 섞인 걸로 해도 오만 구천 원 보통 받았습니다. 근데 이건 지금 겉옷이에요. 일명 코트입니다. 코트. 자, 너무 이쁘다고들 좋아하십니다. 요걸로 해서는 오만 구천 원 보셨습니다. 요렇게 드리고요. 또 제가 코트를 오늘은요 파격으로 하나 날릴 게 있어요. 손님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자, 여기에 요거 지금 속에 밍크를 다 집어넣고요. 예? 요거 단순한 거 좋아하시고 가벼운 거 좋아하시고 맵시가 조금 좀 있지 고급지게 나기는 하는데도 이게 옷이 어딘가 조금 사이즈가 좀 달랑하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좀 적게 나왔단 말씀이에요. 요거 지금 현재 칠십칠짜리가 입으면 할랑하게 이쁘게 맞으실 것 같고요. 칠십칠 반 괜찮으세요. 제가 지금 팔십팔 입는 사람이니까 약간 이렇게 좀 대똑하니 좀 타이트하네요. 예? 품은 괜찮은데 소매가 조금 좀 짤막하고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입어놓으시면 이쁘다고 설명은 하는 건데 손님 나 이거 있잖아요. 한 장이에요. 이거 솔직히 얘기해서 초장에 들어온 건데 지금 얘가 시집을 안 갔습니다. 그래서 손님들한테 내가 좀 얘기 드리는데요. 요거 지금 십삼만 원에 그냥 세일 드릴게요. 요게 지금 원단은 다 방수, 말하자면 프라다 소재, 속에다가는 다 밍크, 요거 누비 충전재. 이게 진짜 입어놓으신 맵시는 끝내줘요. 한마디로 진짜 예쁘거든요. 요거는 십삼만 원. 예, 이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응? 괜찮으실 것 같은데 혹시 키가 너무 크시지 않은 분, 좀 아담한 나같이 이렇게 좀 조그마한 엄마들 입으시면은요, 기장까지도 너무 길지 않고 철들어 버리지 않아서 진짜 예쁘셔요. 십삼만 원, 십이만 원 할까요? 십이만 원. 예, 내려주세요. 십만 원, 만 원 더 빼버려. 그냥 세금은 내가 낼게요, 손님. 예, 요거 십이만 원 하나 드렸습니다. 제가 드리는 것은 손님들이 눈 감고 사셔도 돼요. 진짜 싸게 드리는 거니까. 자, 요렇게. 음, 보여? 응, 치워줄게. 자, 음, 요것 좀 보실래요? 이게, 이게 지금 얼마짜리냐? 이건 소개가 요렇게 돼 있습니다. 예리 없이 그냥 편안하게. 아주 실용적. 이 원단 자체가 이게 프라다예요. 음, 요렇게. 우리 요거는 지금 맵시를 하나하나 냈는데 설명을 또 제가 입어야 되겠네요. 요렇게.
응, 요거
그거
요렇게 원단도 좋고요. 속에다 요 밍크도 좀 좋은 걸 넣었고요. 외출복도 되시고요. 진짜 괜찮아요. 그 대신에 첫째는 가벼운 걸 찾으시면은 요거 하나 입으세요. 요 속에다가 이렇게 뭐 그런 걸 하셔도 되지만 여기다가는 손님 있죠?
검정밖에 없.
자, 머플러. 요렇게 해서 머플러 하나 하시고, 응? 요런 거 요렇게 하시고 요런 걸 입으시면은 맵시가 나죠. 그냥 여기 따뜻해요. 그러니까 조금 덜 따뜻한 날, 저 덜 추운 날은 이거 하지 마시고요. 추운 날은 하십시오. 아주 이쁘다고 합니다. 가벼워서 좋고요. 요런 거는 손님 요것도 지금 현재 내가 팔던 가격에 파격 삼분의 이 가격만 받겠습니다. 요것도 십육만 원만 받, 받을게요. 요거 십육만 원. 속에 다 내피 들어갔고요. 요렇게 요거 원단 다 제일 최고급 A급으로 썼습니다. 요거 완전 뭔지 아시죠? 프라다 소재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제 프라다라는 건 아니고 원단 자체가 너무 잘생겼어요. 진짜 이쁜 거예요. 십오만 원만 주세요. 자, 아, 십육만 원만 주세요.
아까 십육만 원.
아, 예. 죄송합니다. 십육만 원이에요. 내가 자꾸만 좀 착각을 하네요. 딴 거 생각하다 보니까 좀 그런데요. 마우라도 좀 설명할까요? 흰 거 검정, 요 베이지 세 가지. 필요하시게 되면 빨리 빨리 전화 주십시오. 만 삼천 원. 손님들 여기 지금 색깔 다 빠져서 그런데요. 다 있어요. 제가 드릴게요. 아, 여기도 이렇게 입고 나가야 돼요. 옛날 같지 않아서 요즘은 요거 입고 출입도 또 가능하셔요. 엄마들이 캐주얼로 많이 입으시잖아요. 그죠? 요 주름치마, 어깨걸이 주름치마, 색깔은 요거 그레이 회색도 있고요. 검정 있고요. 요 검정입니다. 또 가지색, 그린색, 그렇게 해서 네 가지 보여드릴게요. 색깔 다 있어요. 그러니까 손님들이 뭐 주문하시면 바로바로 제가 공수합니다. 주머니까지 이렇게 다 돼 있고요. 국내산입니다. 요거는 사이즈는 허리가 삼십사짜리 엄마도 가슴이 좀 있는 분도 괜찮으세요. 너무 가볍게 입으시기 진짜 좋은데요. 삼만 구천 원. 가격도 또 파격적으로 얘기해야 또 하나 집어가시죠. 그죠? 예, 삼만 구천 원. 너무 가볍고 이쁘다고들 하시고요. 손님들이 입으시면은 첫째는 외출이 되신대요. 요거는 집에서 입다가 나가도 흉하지가 않다고 손님들 말씀이 그래요. 요렇게 너무 이쁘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너무 괜찮아요. 요거 싸게 드릴 때 하나 장만하시죠. 응? 어떠세요, 손님? 삼만 구천 원. 그러니까 색깔이 이걸 지금 현재 보여드릴 수 있는 색깔은 다섯 가지예요. 요거 모카, 검정, 그레이, 그린, 또 가지색 다섯 가지. 예, 이렇게 색깔은 다섯 가지 준비해 드릴 수 있어요. 주문하십시오, 손님. 자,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이거 지금 현재 꼭 임자 있으면 이건 진짜 사가시면은 완전 명품 카피 똑같은 거니까 예쁘게 하나 가져가시죠. 멋지게. 지금 키에 맞춰서 딱 나왔는데 키가 좀 크시면 더 좋아요. 저보다 육십 한 이, 삼 되시면은 뭐 맞춤이죠. 키만 입어도 건, 건사하고요. 요거 키만 입으셔도 너무 멋져요. 뒤에는 끈이 들어있어요. 조절해서 약간 올려 입으셔도 되고요. 힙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앞선은 요렇게 이렇게 지금 조금 짤막한데요. 그래도 다 앞에 다 가리워져요. 네, 요런 것도 손님 있죠. 너무 멋진 옷이니까 요거 한 세트에서 있죠. 제가 싸게 십일만 원 드리겠습니다. 십일만 원. 예, 오늘같이 이렇게 이런 날 저렴할 때 손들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손님, 오늘요 요렇게 해서 또 이제 오늘은 마무리 해야겠어요. 왜냐하면 여태까지 보신 것들 보시고 필요하신 거 계시면은 전화 주문 주세요. 아시겠죠? 자, 내일 또 들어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